Awesome!
뭔가 맛있는 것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 같아. 난 반대야. 이 상자 안에 뭔가 매운 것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으아, 매운 거 정말 싫어. 무서워. 무슨 소리야, 걱정하지 마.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잖아. 너에게 시간을 조금 줄게. 그리고 내가 먼저 시작한다. 주사기 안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 우와, 맛있는 비가 내린다. 멋져. 정말이야. 아주 맛있어. 그렇다면 봉지 안에도 뭔가 맛있는 것이 날 기다리고 있을 거야. 뭔가 가루 같은데?
Wow!
음, 이건 톡톡 사탕이야. 좋아. 이럴 수가. 이것 좀 봐. 이 기분 아주 마음에 들어. 이걸 한꺼번에 모두 먹고 싶어. 그러면 반응이 더 대단할 거야. 어, 정말 이상해. 이건 너무 심해. 나를 마치 뒤집어 놓은 것 같아. 이 톡톡 사탕 분명 뭔가 이상해. 네 혀가 그렇게 파랗지 않아야 하는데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아. 그래, 맞아. 나 좀 도와줘. 좋아. 이 파란색을 바로 씻어내야 해. 정말 고마워. 이게 정말 도움이 되었어. 난 평생 이렇게 파란 혀로 살아야 하는 줄 알았네. 수지, 이제 너의 상자에 뭐가 있는지 볼 시간이야. 하지만 뭐가 있는지 알 것 같아. 안에 분명 매운 것이 있을 거야. 음, 난 칩스를 좋아해. 하지만 이건 마음에 안 들어. 뭔가 느껴져. 어, 이게 뭐야? 난 혀가 벌써 움직이지 않아. 안 돼. 이런 건 먹고 싶지 않아. 난 다 이해해. 하지만 규정에 따라 넌 이걸 해야만 해. 그럼 우리가 왜 이런 게임을 하겠어? 좋아. 하지만 내가 시작한 불을 네가 꺼야 할 거야. 캐시, 스스로를 원망해라. 오, 반갑지 않은 불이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 으아! 이상하네. 벌써 오래전부터 없어. 으아, 그녀를 본 것 같아. 어, 드디어 제자리야. 내 인생에서 가장 길고 무서운 비행이었어. 그래, 날 죽일 뻔했어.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소리치지 마. 재밌잖아. 나는 마음에 들어. 자, 이건 무슨 악어처럼 생겼는데? 귀여워 보인다. 그런데 이걸로 뭘 하지? 어, 정말 멋지다. 이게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네. 그지? 내 악어가 너를 물고 싶어해. 난 시간 없어. 내 뚜껑을 열어봐야 해. 뚜껑은 기다리고 있어. 악어가 어쨌든 널 물 거야. 야, 물었다? 아파. 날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 내 악어 저리 치워. 어, 이런. 그냥 악어가 아니네. 겉으로는 악어이고 안에는 사탕이 있어. 막대 사탕은 내 거야. 그건 안 돼. 이건 나에게 주어졌어. 그럼 내가 먹어야지. 차라리 네 뚜껑 안에 뭐가 있는지나 봐.
맞아. 나도 뭔가 맛있는 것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어, 안 돼. 맛있는 게 아니야. 그냥 버튼이야. 만약에 이걸 내가 누르면 뭔가 멋진 것이 나타날까? 무슨 일이지? 나 무서워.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이상하지? 이것 봐. 무슨 사탕이야. 뭐라는 거야? 어, 왜 나를 묶는 거야? 이게 뭔가 해로운 거라 그런 것 같아. 그 사람이 말하기를 장갑을 반드시 끼고 먹어야 된대. 이상하네. 왜 손으로 만지면 안 되지? 먹어도 되나? 자, 먹어봐. 맛이 어떤지 말해줘.
Okay.
왠지 별로 먹고 싶지 않네. 하지만 이게 아주 맛있는 사탕이길 바래야지.
Uh-oh.
으, 으, 이거 너무 시다.
Hmm.
난 신맛 사탕을 좋아해. 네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가 다 먹어볼게. 난 마음에 들어. 사탕 더 먹고 싶은데? 어디씨, 왜 그렇게 많이 먹었어? 이상한 느낌이야. 전에는 느끼지 못한 맛. 으아, 나 뭔가 이상해. 당연하지. 이 신사탕 한 통을 몽땅 다 먹었으니까 이건 손으로 만져도 안 되는데. 어서 뭔가로 가려야 되겠어. 나에게 아무것도 떨어지지 않게. 이것 봐. 이 사탕이 의자에 구멍을 냈어. 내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상상이 돼? 이상하네. 나 무슨 변기야? 왜 나에게 이걸? 난 눈알 젤리야. 하나가 아니라 가득 있어. 이거 정말 멋지다. 이 변기로 뭘 하지? 넌 생각하고 있어. 난 내 음식을 먹을래. 이것이 얼마나 맛있는지 너무 알고 싶거든. 대단하다. 안에 시럽이 이렇게 많아. 멋져. 젤리도 아주 괜찮고. 이것 봐. 눈알 젤리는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어. 진짜 눈알 같아. 먹는 것이 더 즐거워. 이걸 한꺼번에 먹으면 왜 안 될까? 너 정말 대단하다. 어때? 맛있어? 아주... 오, 이건 너무 많아. 목 안에 걸렸어. 도와줘. 오, 오.
Here we go!
어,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도와주지? 맞아, 집에서 뭔가 막혔을 때 나는 이 뽁뽁이를 사용해. 맞아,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다 됐어. 너의 생명을 구했어. 그래, 고마워. 이제 너의 변기를 한번 먹어봐.
Yeah.
맞아, 알아볼 시간이야. 변기는 왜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이 추파춥스는 왜 있는지 확실히 알겠어. 그것들은 뭔가 맛있는 것을 먹을 때 항상 필요하지. 그리고 이번에도 예외가 아니야. 추파춥스 최고네. 이걸 내가 그냥 먹어도 돼? 왜냐면 하나가 더 있거든. 그런데 어디 갔지? 대시 이리 줘. 욕심쟁이. 추파춥스 조금 먹어볼 수도 없어. 넌 물어보지도 않았잖아. 도둑이야. 변기 안에 있는 가루로 무엇을 해볼 수 있지? 너 되게 시다. 이게 추파춥스에 더 멋진 맛을 더해줘. 추파춥스를 먹을 수 없다면 이 가루라도 맛볼 수 있기를 바래야지. 아마 아주 맛있을 거야. 으아! 어, 미안해. 내가 뭘 한 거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너의 코에서 빨리 손가락을 빼줄게. 내 잘못이니까 내가 다 해결할게. 오, 이거 정말 힘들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만세 고마워. 내가 도와준다고 약속했잖아. 내가 먼저 뚜껑을 열어도 될까? 너무 알고 싶어. 안에 뭐가 날 기다리는지. 그래, 이거야. 이게 깜짝 선물이지. 딸기가 가득 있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바로 딸기거든. 들어가는 만큼 내가 이걸 먹을 수 있어. 그냥 먹는 건 심심해. 더 재미있는 방법을 찾아야 해. 그래, 이거야. 딸기로 하는 진짜 트릭. 어때, 제시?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내가 딸기를 얼마든지 던져서 받아 먹을 수도 있어. 이거 정말 재밌다. 멋진데 내가 딸기 하나 먹어봐도 될까? 아마 수지가 반대하지 않겠지? 당연히 반대지. 내가 화내기 전에 딸기 빨리 이리 돌려줘. 이렇게 맛있는 것을 몰래 먹으려고? 넌 부끄럽지도 않니? 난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싶었어. 너의 뚜껑이나 열어봐. 혹시 안에 맛있는 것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Okay.
맞아, 아주 좋은 생각이다. 이럴 수가. 이건 막대 사탕이야. 이렇게 크고 또 예쁜데? 이상하지? 안에 뭐야? 아, 이건 바퀴벌레야. 나 이거 절대 못 먹어. 너 겁나는 거야? 안에 있는 바퀴벌레는 움직이지도 못해. 자, 어서 먹어. 내가 도와줄게. 어때? 이건 무섭지 않다고 내가 말했잖아. 그래, 아직까지는 괜찮다. 으아! 바퀴벌레 막대 위에 있어. 어디? 으아! 그래, 내가 경고했잖아. 이렇게 안 좋게 될 줄 알았어. 이 바퀴벌레 나한테 혼나봐. 이 슬리퍼로 내가 직접 때려잡을 거야. 받아라. 자, 여기. 어, 이제 슬리퍼에 붙었어. 으아! 어, 드디어 벌레가 사라졌어.
Oh no! 있어, 저기. 내 머리 위에 앉았어. 나 좀 구해줘. 당연하지. 만약에 너의 슬리퍼로 안 되면 네 것보다 몇 배나 큰 내 슬리퍼로 바퀴벌레를 잡을 수 있을 거야. 받아라. 어, 그래도 바퀴벌레는 없어. 내 뚜껑 밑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 참을 수가 없네. 와우, 달콤한 소화기야.
음, 아,
어서 맛을 봐야겠어.
um,
우와, 마음에 들어. 더 먹고 싶은데. 이건 너무 적어. 더 많이.
Mmm.
내가 내 손을 먹을 것 같아.
Wow.
이제 네 차례야, 엠마. 좋아. 이런, 나도 같은 거야. 이것도 그만큼 맛있었으면 좋겠네. 입 옆으로 뿌리고 있어. 네 말이 맞아. 잘 안 되네. 그래도 맛있어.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할 것 같은데. 입을 벌려. 내가 너에게 뿌려줄게. 맞아. 네가 생각한 것이 전혀 아니야. 거품 파티가 시작되고 있어. 왜 내가 거, 온통 거품을 뒤집어 쓰고 있는 거지? 나도 모르겠다. 이상하네. 이번에는 동시에 열어보자.
Wow.
이건 핫도그잖아. 난 파란색 소시지, 넌 빨간색이야.
Wow!
어서 먹어보자. 소스부터 뿌리고 케첩을 많이 뿌리는 것이 맛있겠지? 환상적인 핫도그야. 소스가 아직 남아있어서 다행이야. 이것도 다 먹어야지. 이제 정말 끝났어.
음, 예.
그렇다면 내 차례인가? 파란색 케첩은 믿을 수가 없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겠지. 좀 이상해 보이는데. 내가 괜히 무서워했어. 이건 정말 맛있는데?
아, 음?
생각지 못했어. 너 무슨 일이야, 엠마? 나도 너무 놀랬어. 응? 너 전부 파랗게 됐어. 이게 뭐야?
이건 변기야? 음. 전혀 맛없어 보이는데? 안에 뭔가 있어. 좀 더 잘 살펴봐야겠어. 아, 알겠어. 이건 톡톡 캔디야. 이 안에 추파춥스를 집어넣어야지. 혀에서 정말 기분 좋게 터진다. 먹고 또 먹고 싶어. 여기 두 번째 추파춥스가 있어. 한꺼번에 다 먹어야지. 네 마음에 든 것 같다. 그래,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런데 사탕을 다 먹었네. 그럼 내 뚜껑을 열어볼게. 이럴 줄 알았어. 나는 파란색 변기야. 어, 너 왜 변기를 눌렀어, 메리? 안에 톡톡가루가 있었는데. 봐, 비었잖아. 괜찮아. 이 문제는 지금 해결할 수 있어. 아니면 복수하거나. 네 행동에 대해서 반성 좀 하고 있어, 메리. 난 네 톡톡가루와 함께 추파춥스를 먹고 있을게. 음, 이건 정말 맛있네. 그냥 멈출 수 없는 맛이야. 음? 사탕이 정말 길다. 대단한데? 운이 좋네. 맛은 어떤지 궁금한데?
Ah.
너무 맛있어. 엠마, 너 알아? 이 사탕이 드럼스틱처럼 생겼어. 열기를 높여, 메리. 이거 정말 끝내준다. 브라보, 너 정말 대단해. 어, 너희들 날 부끄럽게 하지 마. 자, 차라리 네 접시를 열어보자.
Okay.
생각했던 것처럼 파란색 사탕이야.
Yeah, yeah.
분명 네 사탕만큼 맛있을 거야. 더 먹고 싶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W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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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h.
이게 뭐야? 엠마, 접시를 봐. 이게 뭐야? 뱀이야?
오, 안에 뭐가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 보고도 믿기지 않네. 이건 싱싱한 딸기야. 이게 진짜 행운이지. 이것 봐, 얼마나 과즙이 많은지.
Mm.
여름의 향기가 나. 어, 나도 네가 좀 부럽다. 한 가지 생각이 있어.
Mm. Ah.
이야? 팩을 위한 딸기 슬라이스가 준비됐어. 이제 즐기면서 동시에 먹을 수도 있지.
Mm. Yes, yes, yes.
좋은 생각이네. 나도 딸기가 있으면 좋겠다. 내가 틀리지 않아서 딸기야. 딸기 칵테일을 만드는 것이 좋겠어. 믹서를 이리 가져다 줘.
Thank you.
딸기를 믹서에 다 집어넣고 뚜껑을 닫아. 그리고 가장 세게 믹서를 켜는 거야. 됐어. 파란색 칵테일. 이거 정말 예쁘지? 할 말이 없어. 정말 대단하다. 이제 먹어보기만 하면 돼. 파란 딸기 맛이 느껴져. 정말 특별하고 신선한 맛이야. 시원하다고? 그럼 고춧가루를 조금 뿌려주는 게 어떨까? 이제 뭐라고 하는지 보자. 왜 이렇게 맵지? 어, 도와줘. 불이야. 난 아무 상관없어. 이번엔 내가 먼저 시작한다. 파란 장미야. 정말 멋지다. 이건 먹을 수 있는 거야.
Ah. Oh.
이런 건 처음 봐.
Aww.
정말 예쁘다. 예뻐서 먹기도 아까워. 하지만 참을 수가 없대. 아, 정말 달콤하다. 최고야.
Mm.
나도 먹어볼 수 있을까? 당연히 안 되지. 좋아. 난 뭐가 있는지 보자. 진짜 장미인가? 오, 정말 예쁘다. 나도 진짜 부케스 갖고 싶은데. 미안, 이건 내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메리? 내 꽃을 돌보는 거야. 오랫동안 나를 기쁘게 해줄 수 있도록.
내가 장미 하나만 가져갈게.
Hey!
손 치워. 그래, 알았어. 필요 없어.
Ah!
어, 더 이상은 안 할 거야. 그래.
Hmm.
자, 함께 열어보자. 달콤한 젤이야. 난 빨간색이야. 아마 체리 맛일 거야. 자, 먹어보자. 와, 멋진 숟가락인데? 나도 마음에 들어. 이걸로 젤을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정말 예쁘게 흘러내린다. 멈추고 싶지 않아.
음.
어, 미안해, 엠마. 참을 수가 없어. 이런, 네가 또 다 망쳤어. 망치지 않았어. 그냥 먹어봤을 뿐이야. 이제 내 체리맛 젤을 먹어봐야지. 숟가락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걸 끝까지 먹어야겠어.
음.
내가 너에게도 재미있는 것을 제안하고 싶어. 내 젤까지 먹고 싶지 않니? 기꺼이 먹지. 내가 널 줄게. 정말 너는 네가 생각하는 것이 전혀 아니야. 치약은 어떨 것 같아?
음.
너 정말 착하다. 엠마 고마워. 오, 이상한 맛이야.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같이 열어보자. 씹어먹는 사탕이야.
Wow.
그래, 맞아. 내가 먼저 먹을 준비 됐어. 이것 봐, 정말 많아. 그리고 달콤한 젤도 같이 있어. 어서 포장을 뜯어야겠어. 이러니 훨씬 좋네. 시작하자. 이 젤이 무슨 맛일지 궁금한데. 마음에 들어. 그런데 뭔가 뭐랑 비슷한지 모르겠네. 풀과 비슷할까? 가보자. 이제 네가 네 사탕을 먹을 수 있도록 두고 봐야지. 쓸데없는 생각할 시간 없어. 어서 사탕에 젤을 발라서 먹어야지.
음.
끝내주는 조합이야. 계속 먹을 준비가 됐어.
사탕, 이리 와. 나한테? 어? 사탕이 붙었나? 그런 것 같네. 아, 내 이마. 재수없게 됐네. 네가 일부러 이런 짓을 한 거야? 그럴 줄 알았어. 그만 투덜대. 내 입맛을 망치잖아. 무엇보다 나도 내 사탕을 먹어보고 싶다고. 빨간 젤과 빨간 사탕 분명히 맛있을 거야. 내가 지금 다르게 생각하게 만들어줄게. 내 오랜 지우개를 받아라.
음.
오, 너무 맛있어. 마지막 가루까지 다 먹어야겠어. 뭔가 이상한데? 이건 사탕이 아니야. 가짜잖아. 너 제대로 알아차리는구나, 메리. 난 너한테 삐졌어.